여러분 반갑습니다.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. 이번 씽크퓨처스 아카데미는 이천이십일 년 꼭 구독해야 할 뉴스플랫폼 일곱 가지라는 주제로 어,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평소에 구독하고 있는 어, 뉴스플랫폼 그리고 뉴스레터 어, 그렇게 해서 총 일곱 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뭐 이미 알고 있으신 것도 있을 수 있고요. 혹시 모르고 계신 분들 있으면 이천이십일 년에 꼭 어, 주기적으로 이 일곱 가지 뉴스 플랫폼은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트렌드 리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어, 티타임즈라는 뉴스 플랫폼입니다. 음, 사이트를 직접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음, 주소는 티타임즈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요. 여기 이제 티타임즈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있습니다. 사이트가 있고, 음, 이 사이트는 주로 이런 글로벌 트렌드, 디지털, 디지털 transformation 관련된 트렌드들을 빨리빨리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리고 어, 카드 뉴스 방식이라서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되게 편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사이트로 보셔도 되고요. 그리고 앱이 있으니까요. 앱을 설치하셔서 무료로 받아보셔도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그 티타임즈에는 꼭 이런 디지털 transformation 내용이 아니더라도 어 여러 가지 뭐 이런 그 경영과 관련된 뭐 리더십에 관련된 내용들, 그리고 또 재밌는 또 기사들이 많이 올라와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이트만 또 꾸준히 보셔도 어, 트렌드 리딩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아웃스탠딩이라는 뉴스 플랫폼인데요. 어, 요 사이트는 사실 어, 유료 플랫폼입니다. 저는 이제 유료로 월 어, 육천육백 원인가요? 육천오백 원인가를 주고 보고 있고, 어, 얼마 전에 보니까 올해 삼월부터 칠천 원대로 이제 인상이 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달에 한 육칠천 원 주고 우리가 커피 한 잔 정도 값 주고 좋은 정보들을 좀 이렇게 깊게 네, 편집되어 있는 기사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꾸준히 지금 보고 있는데, 어, 아웃스탠딩 같은 경우는 어, 일단 여기 보시면 주제는 다양해요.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스타트업이나 또 최근에 어떤 마케팅 트렌드, 그리고 이제 또 아이티 기업들 관련된 뭐 기업, 기업에 대한 분석, 그래서 여러 가지 주제는 정말 다양합니다. 주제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뭐 주제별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하셔서 또 원하시는 것만 보셔도 되고, 어, 그리고 이제 인기 포스팅에서 이렇게 또 따로 정리돼서 올라오고요. 그래서 최신 트렌드와 관련된 이런 이슈들을 좀 분석해서 맥락을 읽어주는 그런 기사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아웃스탠딩도 여러분이 꾸준히 보시면 어, 산업의 트렌드 그리고 비즈니스 트렌드를 읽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자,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미래 채널인데요. 요거는 유튜브에 가시면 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 가셔서 미래 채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, 어, 미래와 관련된 동영상, 그러니까 해외 동영상을 그 자막을 달아서 설명을 달아서 올려주시는, 어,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미래캐스트라고 해서 황준헌, 황준헌 대표님이 이렇게 올려주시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, 어, 채널은 영상이 많으니까 여러분이 미래와 관련된 이미지를 눈으로 좀 보시는 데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또 대표님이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자기가 분석해서 트렌드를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는 영상도 있으니까, 어, 아이들과 같이 보셔도 좋고요. 그리고 여러분이 또 가끔씩 들어오셔서 보시면, 어, 미래에 대한, 어, 퓨처마킹 능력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채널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네 번째부터는 뉴스레터인데, 어, 미라클레터라는 뉴스레터가 있습니다. 예, 요것도 이제 잠깐 보면요. 미라클레터라고 검색을 해서 들어오시면 여기 이렇게 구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매일경제신문사에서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특파원들이 주 삼 회 오전 여섯 시에서 아홉 시쯤에 이메일로 보내줍니다. 그래서 저도 작년부터 받아보고 있는데, 뭐 저는 이제 매일경제신문을 종이신문으로도 보지만, 어, 신문을 보다가 요런 그 구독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정보를 보고 작년부터 저도 받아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빠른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예, 요 미라클레터를 구독을 하시면, 어, 앞으로 그 디지털 빅 기업들, 예, 빅테크 기업들의 트렌드, 그리고 이제 스타트업들, 미국에 있는 스타트업들의 트렌드들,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지금은 무료니까, 어, 꼭 받아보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다섯 번째, 예, 뉴닉입니다. 예, 뉴닉은 여러분 요즘, 어, 젊은 세대들, 엠지 세대들이 많이 받아보는, 어, 뉴스레터인데요. 여기는 뭐 어떤 딱 하나를 정해서 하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최근의 시사들, 예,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시사, 기사들을 좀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잘 정리해서 이렇게 뉴스레터로 보내주는 그런 플랫폼이거든요. 그래서 뉴닉이라는 이 플랫폼도 구독을 하시면 여러분 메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저도 뭐 신문을 보지만 또 여기도 또 제가 그 또 놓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서 또 최근에 트렌드를 보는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 뉴닉, 예, 재밌게 되게 이해하기 쉽게 맥락을 읽어주는 그런 플랫폼이니까, 예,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. 요거는 캐릿이라는 예, 플랫폼입니다. 이것도 뉴스레터로 받아볼 수 있는데요. 물론 이렇게 사이트로 오셔도 정보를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뉴스레터를 이제 여러분이 등록하시면 받아볼 수 있는데, 어, 이거는 최근에 그 Z세대들, 예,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십 대, 이십 대 이 세대들의 트렌드, 그 다음에 이들이 뭘, 어, 좋아하는지, 그리고 이들의 뭐 또 신조어라든지, 그리고 여러 가지 트렌드 관련된 이런 정보들을 분석해서 빠르게 분석해서 올려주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어, 마케터들이 좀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거예요. 예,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지, 그리고 무엇이 이들을 어, 열광하게 하는지 그런 분석 자료들을 보여주니까 여기 카테고리 들어가 보시면 어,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가장 어, 핫한 트렌드는 여기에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건 참고로 하시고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경제와 관련된, 예, 이제 최근에 우리가 뭐 그 코스피도 삼천을 뚫었고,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, 음, 무조건 시류에 따라서 가지 마시고 본인이 스스로 경제 금융 관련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어피티라는 예, 뉴스레터를 받아보시면 어, 여기 이제 뭐 여기 나와 있기는 사회초년생을 위한 첫 번째 뭐 경제 미디어라고 돼 있는데 뭐 모두에게 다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이런 걸 받아보시면 전문가들이 최근에 그 경제 금융 트렌드 이런 것들을 좀 보내주고, 그리고 재테크와 관련된 또 노하우나 이런 걸 알려주고, 그리고 경제 금융 용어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새로운 게 있으면 또 알려주는 그런 뉴스레터니까요. 이런 것도 구독을 하셔가지고 에, 꾸준히 보시다 보면 또 여러분의 어, 투자에 대한 또 눈이 생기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린 이 일곱 가지 뉴스 플랫폼과 그리고 뉴스레터 이런 것들은 어, 구독을 하셔가지고 어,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셔서 트렌드 리딩을 하시는데 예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씽크퓨처스 아카데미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